상대가 side mount 누르고 있을 때 오른손은 상대 삼두근 그대로 껴안아서 잡고 왼손은 상대의 배 아래로 집어넣어서 겨드랑이 안쪽으로 깊이 넣는다. 상대하고 내 머리 사이 상대의 오른쪽 어깨 쪽으로 브릿지를 하면서 넘긴다. 이때 두 다리 어떻게 발 세워서 바짝 내 엉덩이 쪽으로 뒤꿈치 들고 거기서 브릿지 하면서 넘기기. 상대가 탈출하려고 왼팔을 배 아래로 집어넣으면 위에 있는 사람은 왼손을 상대 겨드랑이 안으로 넣어서 상대의 목깃을 잡아준다. 오른손을 빼서 상대의 도복깃을 잡는데 정권이 땅에 가도록 수직으로 잡아주고 내 오른쪽 귀가 상대 가슴에 닿아서 상대가 머리를 밀더라도 눈이 찔리지 않게, 이러면 손이 와서 눈을 찌를 수가 있겠지? 그래서 얼굴을 반대로. 그러면 상대가 밀어내도 안 찔린다. 몸을 sprawl 하면서 허리 비트는 힘으로 목을 졸라준다. 상대의 도복을 잡으려고 하는데 상대가 손으로 방어를 하면 무릎으로 상대 턱을 밀어내고 상대가 고통을 못 이기고 무릎을 밀어내려고 할 때 도복깃을 잡는다. 똑같은 요령으로 sprawl하고 체중을 싣고 몸을 비틀어서 choke. 밑에 있는 상대가 도망가려고 오른팔을 집어넣고 위에 있는 사람이 오른팔을 겨드랑이에 넣으면 밑에 있는 사람이 브릿지를 하고 틈을 만들어서 왼팔을 상대 목 밑으로 집어넣는다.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을 하면서 오른손이 내 팔을 껴안는다. 계속 이동해가지고 상대 팔이 꺾이면 상대가 도망가려고 회전을 해서 굴르면 따라가서 눌러주고 시선 오른쪽으로 돌리고 체중을 실어서 몸을 회전하며 목을 조른다. 밑에 있는 상대가 팔을 아래로 넣고 위에 있는 상대는 역으로 공격하기 위해서 오른팔이 겨드랑이로 들어가고 밑에 있는 상대는 브릿지를 하고 틈을 만들어서 왼팔을 목 밑으로 넣는다. 오른팔로 내 팔을 잡아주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을 했더니 상대가 따라오면서 방어를 하면 반대로 움직이면서 오른 무릎을 상대 배 아래로 넣는다. 왼손으로 상대를 밀어내며 내 왼다리로 상대의 머리를 감는다. 상대를 넘기고 무릎 사이를 조이고 겨드랑이로 상대 손목을 제압하며 뒤로 누우며 상대의 팔을 꺾는다.